여러분, 삼겹살 구워 드실 때 김치와 함께 구워서 드신 적 많으실 텐데요. 이렇듯 김치와 돼지고기는 맛의 역할이나 상호작용이 최고의 조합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은 맛의 조합이 최고인 돼지고기 김치 두루치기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재료에 대한 내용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아래 더보기를 참고하세요. 먼저 돼지고기 양념을 만들기 위해 볼에 설탕 1큰술 반 넣어주세요. 여기에 고춧가루 1큰술 반, 후춧가루 약간 넣어주고요. 진간장 1큰술, 청주 2큰술, 참기름 1큰술, 다진 마늘 1큰술, 고추장 2큰술 넣고 섞어서 양념장 만들어주세요. 우리 집 김치가 짜다면 고추장은 1큰술 넣어주시면 됩니다. 양념장이 만들어졌으면 앞다리살을 넣고 양념이 배이게 묻혀주세요. 고기는 양념에 묻혀 20분간 재워줍니다. 양파 1개는 채 썰어주세요. 대파는 어슷하게 썰어주세요. 김치는 400g 준비했는데요. 김치 국물은 버리지 않고 김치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웍에 식용유 1큰술 두르고 달아오르면 양파, 대파를 넣고 볶아주세요. 양파, 대파가 투명하게 볶아졌으면 김치를 넣고 함께 볶아줍니다. 김치는 충분히 볶아 투명해졌으면 김치 국물을 넣고 물 반 컵 넣어줍니다. 김치 국물은 반 컵이나 3분의 2컵 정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재워둔 고기를 넣고 고기가 익을 때까지 저어가며 익혀주세요. 조합이 잘 맞는 김치와 돼지고기를 이렇게 해보세요. 찌개와는 비교가 안 되게 맛있는데요. 진한 국물까지 있어 요즘 같은 날씨에 너무 좋습니다. 국물이 자작하게 남았을 때 불을 끄고 통깨 솔솔 뿌려 완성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